안녕하세요. 최성은입니다. 오늘은 한 단어 여러 의미 시간인데요. 走와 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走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走의 네 가지 의미와 그 쓰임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미로 떠나다, 출발하다, 떠나가다가 되겠습니다. 我们来得太晚，他已经走了 했는데요. 来得太晚에서 이 得는 조사로서 동사나 형용사 뒤에 쓰여서 결과의 상태나 정도를 표시하는 보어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晚은 규정된 시간 혹은 적합한 시간보다 늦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来得太晚은 너무 늦게 왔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已经은 이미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走는 여기에서 떠나다, 떠나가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我们来得太晚，他已经走了는 우리는 너무 늦게 왔고 그는 이미 떠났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他转过身去，匆匆地走了 문장 보겠습니다. 转은 몸 따위를 돌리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过去는转 뒤에 놓여서 방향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방향보어는 의미가 확장되어 쓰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过去는 물체가 동작에 따라 방향을 바꾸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身은 몸, 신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身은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转 뒤에 방향보어 过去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목적어 身은 去 앞에 놓여서 转过身去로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匆匆은 분주한 모양, 황급한 모양을 나타내는데요. 매우 급하다, 매우 황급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得는 앞에 단어나 구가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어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他转过身去，匆匆地走了는 그는 몸을 돌려 황급히 떠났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走의 두 번째 의미 보겠는데요. 경로나 과정 따위를 통하다, 지나다, 통과하다가 되겠습니다.
走离家近的那个小区门进去的话，就得走荒凉无人的一条路，很不安全 했는데요. 离는 뭐뭐에서 뭐뭐로부터라는 뜻으로 공간적, 시간적 거리를 나타낼 때 기준점이 되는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 앞에 쓰이고 있습니다. 近은 가깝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离家近은 집에서 가깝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小区는 주택단지, 주택가, 주거지구라는 뜻을 나타내고 门은 문을 뜻하는데요. 那个小区门은 그 동네 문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进去는 들어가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的话는 뭐뭐 하다면, 뭐뭐이면이라는 뜻으로 가정을 나타내는 복문에서 보통 앞 단문의 끝에 쓰이겠고요. 뒤에 就가 호응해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走는 경로나 과정 따위를 통하다, 지나다, 통과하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走离家近的那个小区门进去的话는 집에서 가까운 그 동네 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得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 荒凉은 황량하다, 적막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无人은 사람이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요. 条는 가늘고 긴 것을 세는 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就得走荒凉无人的一条路에서도 走는 역시 경로나 과정 따위를 통하다, 지나다, 통과하다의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就得走荒凉无人的一条路는 글자 그대로 보면 황량하고 사람이 없는 하나의 길로 가야 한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安全은 안전하다라는 뜻을 지니는데요. 很不安全은 매우 안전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走离家近的那个小区门进去的话，就得走荒凉无人的一条路，很不安全은 집에서 가까운 그 동네 문으로 들어가면 황량하고 아무도 없는 길로 가야 해서 매우 안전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从桂林到阳朔，我们走水路 문장인데요. 从은 어디 어디부터 어디 어디에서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到는 어디 어디까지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桂林과 양쇼는 지명인데요. 从桂林到阳朔는 계림에서 양사까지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水路는 수로, 뱃길이라는 뜻을 나타내고요. 走水路는 뱃길로 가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从桂林到阳朔，我们走水路는 계림에서 양사까지 우리는 뱃길로 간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走의 세 번째 의미인데요. 원래 모양이나 맛이 변하다, 맛 따위가 가다가 되겠습니다. 咖啡会在几个星期内走味，因此最好少量购买 했는데요. 咖啡는 커피를 뜻하고요. 会는 실현 가능성을 나타내겠습니다. 在는 내와 함께 쓰여서 뭐뭐 내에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几个星期는 몇 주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在几个星期内는 몇 주 내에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走味에서 味는 맛, 냄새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走味는 맛이 변하다, 맛이 가다, 원래 맛을 잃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咖啡会在几个星期内走味는 커피는 몇 주 내에 맛이 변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因此는 이 때문에, 이로 인하여 라는 뜻을 나타내고요. 最好는 제일 좋기로는 뭐뭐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少量은 소량, 적은 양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购买는 사다, 구매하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因此最好少量购买는 이 때문에 소량으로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咖啡会在几个星期内走味，因此最好少量购买는 커피는 몇 주 내에 맛이 변하기 때문에 소량으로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他确实老了,身材有点走样了 문장인데요. 确实는 확실히, 정말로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老는 늙다, 나이가 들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他确实老了는 그는 확실히 늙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身材는 체격, 몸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有点은 조금, 약간을 뜻하겠습니다. 走样에서 样은 모양, 모습, 외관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走样은 원래 모습을 상실하다, 모양이 망가지다, 모양이 달라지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身材有点走样了는 몸매가 좀 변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他确实老了,身材有点走样了는 그는 확실히 늙어서 몸매가 좀 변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走의 네 번째 의미 보겠습니다. 친척이나 친우 사이에 왕래하다, 교제하다, 방문하다인데요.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听说你最近和丽丽走得很近 했는데요. 听说는 뭐뭐라고 들었다, 듣는 바로는 뭐뭐라 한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最近은 최근, 요즘을 뜻하고요. 得는 동사나 형용사 뒤에 쓰여서 결과 상태나 정도를 표시하는 보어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近은 가깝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走得很近은 가깝게 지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听说你最近和丽丽走得很近은 너 요즘 릴리와 가깝게 지낸다고 들었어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小时候，我常跟妈妈到姑父家走亲戚 문장인데요. 小时候는 어렸을 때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常은 자주, 수시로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跟妈妈는 어머니와 라는 의미를 나타내겠습니다. 到는 어디로 가다, 어디에 가다 라는 뜻을 나타내고요. 姑父는 고모부를 뜻하겠습니다. 亲戚는 친척이라는 뜻을 지니는데요. 走亲戚는 친척과 왕래하다, 친척을 방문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小时候，我常跟妈妈到姑父家走亲戚는 어렸을 때 나는 자주 어머니와 고모부 댁에 가서 친척을 방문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吃의 의미와 쓰임새에 대해 보겠는데요. 吃는 일반적으로 먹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으나 그 먹다라는 뜻 외에 다른 의미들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의미로 뭐뭐에 의지하여 생활하다인데요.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靠山吃山，靠水吃水。这里的自然环境给我们提供了丰富的食物来源 했는데요. 靠山吃山，靠水吃水는 산 가까이에 있으면 산에 의지하여 살아가고 물 가까이에 있으면 물을 의지하여 살아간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속담으로 주변 환경에 의지함을 가리키는 말이 되겠고요. 그 주위 환경을 적절하게 이용하여 살다라는 뜻으로 비유되어 쓰이겠습니다. 这里는 이곳, 여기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自然环境은 자연 환경을 뜻하겠습니다. 给는 뭐뭐에게라는 뜻을 나타내고 提供은 제공하다, 공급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给我们提供了는 우리에게 제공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丰富는 풍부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食物는 음식물, 먹을거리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来源은 사물의 원천, 출처, 근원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丰富的食物来源은 提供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靠山吃山，靠水吃水。这里的自然环境给我们提供了丰富的食物来源은 산 가까이에 있으면 산에 의지하여 살아가고 물 가까이에 있으면 물을 의지하여 살아가는데 이곳의 자연 환경은 우리에게 풍부한 식량 공급원을 제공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出院后，他真的不上班了，在家吃劳保 문장인데요. 出院은 퇴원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出院后는 퇴원 후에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真的는 참으로, 정말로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上班은 출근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在家는 집에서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吃劳保에서 劳保는 劳动保险의 약칭으로 노동보험을 뜻하고 있습니다.
吃劳保는 직원이 업무상 입은 질병이나 장애로 노동보험의 혜택을 받다 노동보험금으로 생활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出院后他真的不上班了，在家吃劳保는 퇴원 후에 그는 정말로 출근하지 않고 집에서 노동보험금으로 생활하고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吃의 두 번째 의미 보겠습니다. 전멸시키다, 소멸시키다, 따내다가 되겠는데요. 주로 바둑이나 장기 또는 군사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在足球比赛中，我们的队伍以2比0吃掉了对手，晋级下一轮 문장인데요. 足球比赛는 축구 경기, 축구 시합을 뜻하고 있고요. 在足球比赛中은 축구 경기에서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队伍는 대오, 대열, 팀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以는 개사로서 뭐뭐로, 뭐뭐를 가지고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吃掉에서 掉는 뭐뭐에 버리다, 해치우다 라는 뜻으로 동사 뒤에 쓰여서 제거함을 나타내는데요. 吃掉는 다 해치우다, 전멸시키다 또는 장기에서 상대방의 말을 따먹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对手는 경기나 싸움에서의 상대, 적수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2比0吃掉了对手는 글자 그대로 보면 2대 0으로 상대를 물리쳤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2대 0은 2比0으로 읽겠고요. 我们的队伍以2比0吃掉了对手는 자연스럽게 옮기면 우리 팀이 상대 팀을 2대 0으로 이겼다가 되겠습니다. 晋级는 진급하다, 승진하다, 한 급을 올라가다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 下는 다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轮는 순환하는 사물이나 동작을 세는 단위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는 경기의 단계나 라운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晋级下一轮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在足球比赛中，我们的队伍以2比0吃掉了对手，晋级下一轮는 축구 경기에서 우리 팀이 상대 팀을 2대 0으로 이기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我用车吃掉了他的炮，又喊一声将军 했는데요. 용은 뭐뭐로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 초와 파오는 장기에서의 용어로 각각 차와 포가 되겠고요. 吃掉는 이 문장에서 그 장기에서 상대방의 말을 따먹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我用车吃掉了他的炮는 나는 차로 그의 포를 따먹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又는 또한 뭐뭐 한 데다가 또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하는 외치다, 큰 소리로 부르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声은 번, 마디라는 뜻으로 소리를 내는 횟수를 가리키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장쥐는 장기에서 장군을 부르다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又喊一声将军는 글자 그대로 보면 또 장군을 한번 외쳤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자연스럽게 옮기면 또 장군을 외쳤다가 되겠습니다. 我用车吃掉了他的炮，又喊一声将军는 나는 차로 그의 포를 따먹고 또 장군을 외쳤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吃의 마지막 세 번째 의미인데요. 감당하다, 견디다, 이겨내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의미를 나타낼 때 일반적으로 吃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다른 글자와 결합해서 단어를 형성하여 쓰이고 있습니다. 我知道你少年时很吃苦 했는데요. 知道는 알다, 이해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少年은 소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발음이 少年이 되겠습니다. 吃苦는 고생을 견뎌내다, 고생하다, 고통을 겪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你少年时很吃苦는 知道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我知道你少年时很吃苦는 나는 내가 소년 때에 매우 고생했다는 것을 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我们很喜欢这个环境，但这么高的价格根本吃不消. 문장 보겠습니다. 喜欢은 좋아하다, 마음에 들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环境은 환경을 뜻하는데요. 我们很喜欢这个环境은 우리는 이 환경을 매우 좋아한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但은 그러나, 그렇지만을 뜻하고요. 这么는 이러한, 이렇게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价格는 가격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根本은 전혀, 도무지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吃不消는 감당할 수 없다, 버티어낼 수 없다, 견딜 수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但这么高的价格根本吃不消는 그렇지만 이렇게 높은 가격은 전혀 감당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我们很喜欢这个环境，但这么高的价格根本吃不消는 우리는 이 환경을 매우 좋아하지만 이렇게 높은 가격은 전혀 감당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走와 吃의 의미와 쓰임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